드리겠습니다. 어제 이제 무인기 5대가 우리 영공까지 와서 국민들께서 굉장히 놀라시고 했을 거고, 또 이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과도한 비판도 나오고 하는데 정확한 팩트에 입각해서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북한의 무인기 침투 도발은 14년부터 해서 12번째가 이번 도발이었고요. 그다음에 마지막 도발은 17년에 있었으니까 5년 6개월 만에 도발입니다. 먼저 북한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판을 해야 되겠습니다. 정전협정, 92년도에 남북 불가침협정, 그리고 2018년에 9.19 남북 군사합의 모두 다 위반했습니다. 72년 7.4 공동성명으로 알려진 그 7.4 공동성명 이후에 남북한이 서명을 한 게 한 250여 회가 되는데요. 북한은 한 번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 전통을 이번에도 역시 여실 없이 지키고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북한과 설사 대화와 소통을 하더라도 북한은 약속을 늘 지키지 않을 가능성이 많다는 전제하에서 당국에서는 그에 대한 그 정책이나 대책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무인기 침투를 좀 군사적으로 보면 2014년에 그건 제가 현직에 있을 때입니다. 그때는 북한 무인기가 넘어왔는지 자체를 몰랐습니다. 저절로 떨어졌으니까요. 왜냐하면 북한 무인기를 식별할 수 있는 레이더가 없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북한 레이더를 식별할 수 있는, 무인기를 식별할 수 있는 레이더를 전력 증강을 했는데요. 문재인 정부 1년차 2017년에는 상주에 지금 무인기와 똑같은 그 크기입니다. 형태가. 상주까지 사드 포대까지 정찰을 하고 돌아가다가 인제에 추락을 해서 그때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번을 제외하고는 북한 무인기를 제대로 탐지한 적이 없었다. 그러나 그동안 노력으로 이번에는 북한의 그 탈, 그러니까 전술 조치선, 이 북쪽 지역에 있는 선입니다. 북쪽 지역에서부터 남하하는 것을 포착해서 계속 추적 감시를 했다. 그래서 일단 북한 무인기를 추적 감시하는 데는 가장 성공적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북한 무인기 침투하자마자 동일한 수의 동일한 비행거리로 우리가 북쪽 지역에 우리 무인기를 집어넣어서 북한보다 훨씬 더 정찰을 했습니다. 그런데 북한에는 전혀 대응을 움직임조차 없었습니다. 그래서 북한은 우리의 대응을 전혀 식별하지 못한 것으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군사적으로 그런 점이 있었다는 것을 국민들께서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더 큰 의미가 있는 것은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비례성 원칙에 입각해서 확실하게 윤석열 정부가 대응을 했다는 겁니다. 이건 역대 이래 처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윤석열 정부는 북한이 대화에 넣으면 담대한 구상에 입각해서 대화에 응하지만 북한이 도발을 한다면 이에 상응한 도발을 할 것이라는 의지를 표명을 했다. 상호주의에 입각한 철저한 대북 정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과시했다는 게 의미라고 보겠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있습니다. 격추를 못했습니다. 물론 군의 발표대로 북한이 정확하게 서부 지역 인구 밀집 지역 위로 비행을 했기 때문에 다량의 기관포를 쏘기 어려웠다는 점 인정합니다. 그러나 앞으로도 이러한 도발이 있다면 예컨대 북한이 MDL 넘자마자 우리 인구 밀집 지역에 도달하기 전을 격추 공간으로 해서 초기부터 적극적인 기총소사를 해서 격추할 수 있는 태세를 좀 보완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차후의 미래 전력 증강 분야입니다. 만일 북한의 무인기가 우리 대도시나 인구 밀집 지역에 근접 비행을 하고 있다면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대공 무기로는 격추는 할 수 있지만 격추하는 것 못지않게 부수 피해, 민간 피해가 많아서 쏘기가 굉장히 어려워질 겁니다. 그러면 이제 새로운 무기 체계, 예를 들면 전파 차단 장치 같은 걸 통해서 정무인기가 제대로 운용될 수 없도록 하는 소프트 킬 방법이나 레이저 무기 같은 하드 킬, 무인기를 격파하는 거죠. 이런 새로운 방법으로의 전력 증강을 보다 가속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군에서는 오늘부터 전비태세 검열단을 집어넣어서 사고 원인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정확하게 조사를 해서 보완책을 국민 여러분들께 알려줄 수 있도록 군 당국에서 노력해 주시기 바라고요. 국민 여러분들께 말씀 올리고 싶은 것은 잘못한 건 잘못한 대로 비판도 하고 보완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과도하게 해석을 해서 안보에 무슨 큰 구멍이 뚫린 것처럼, 우리 영공이 구멍이 뚫린 것처럼 우리 스스로 그걸 확대하게 되면 소위 말해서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우리 스스로 확대시키는 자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잘한 건 잘한 건대로, 못한 건 못한 건대로, 그래서 앞으로 보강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중점을 두고 확고하게 해나가면, 객관적이고 냉정하게 대책을 강구해 나가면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